여야가 오늘 이 세월호 특별법 처리를 위한 논의에 다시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이 진상조사위원회에 수사권을 주느냐 마느냐 아직도 이견을 보이고 있죠. 진상조사위원회에 있어서 수사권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네, 과거 그 진실화해위원회 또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에서 조사팀장을 역임한 바 있고요. 지금은 시민단체 사구통일평화재단에서 활동하고 있는 안경호 사무국장을 연결합니다. 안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세월호 진상조사위원회에 수사권이 부여돼야 한다 이런 생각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요? 핵심 이유는?
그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조사해야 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세월호 침몰 원인이 무엇인지, 또 하나는 침몰 이후의 구조는 왜 못했는지 여부인데요.
예. 예.
이 두 가지 조사와 관련해서 참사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또는 사고 초기의 구조, 수습 과정에서 문제는 무엇인지 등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세월호 선사도 조사해야 되고 해경이나 해수부, 중대본, 안행부 등 국가기관에 대한 조사가 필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결국 이들 국가기관에 대한 성역 없는 조사를 위해서는 조사 권한이 보장돼야 된다는 입장에서 수사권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지금 그런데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청해진 해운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속했고 또 해경까지도 지금 수사 대상에 포함이 돼 있고요.
예.
근데 이거 가지고 불충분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예. 현재 검경합수부가 있고 광주지검하고 인천지검에서 수사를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대략 한 98명 정도를 기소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예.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범죄 혐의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위원회가 만들어지고 수사권이 있으면은 참사의 원인, 배경 이런 부분까지 광범위하게 실체적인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서 수사하고는 달리 특별법에 의한 위원회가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하. 예, 예. 그러니까 범죄로서 처벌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수사 아니라 하더라도 진실을 밝히기 위한 그런 조사위원회의 수사권은 그래서 필요하다 이 말씀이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과거에 그 진실화해위원회 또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 활동하시지 않았습니까? 조사팀장을 맡으신 바 있다고 더 듣고 있는데 과거에 그 위원회에 수사권이 없어서 일이 제대로 안 됐던 그런 구체적인 사례가 있나요?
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허원근 일병 사건이 있었는데요.
예, 예.
84년도 육군 7사단 GOP 철책근무를 쓰던 전방소대 유류고 인근에서 이제 가슴에 한 발, 머리에 두 발의 총상을 입고 이제 허원근 일병이 발견됐었습니다.
예.
아직까지도 사인 관련해서 논란이 많은데요.
예.
의문사위원회에서는 조사 결과 타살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에 바로 국방부에서는 이제 특별조사단을 구성해서 자체적으로 재조사를 했는데 이때 자살로 또 처리를 했었습니다.
아하.
그래서 이제 의문사 2기위원회에서 이제 국방부 특조단과 관련된 조사도 하고 관련된 자료들도 입수를 하는 과정에서 당시 특조단 내에 이제 임모 상사가 타살 관련된 자료를 소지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위원회에서 이제 실제 조사를 통해서 자료를 입수하는 거를 시도를 했었는데, 당시 이제 이 임모 상사가 조사관을 향해서 가스총도 발사를 하고 수갑을 채워가지고 결국에는 자료를 다시 돌려주는 일이 발생을 했고, 이 사건도 불능으로 처리됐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허허. 아니,
만약에 당시에 그 압수수색 또는 검증할 수 있는 권한이 위원회에 있었다면 이렇게 눈앞에서 유력한 증거물을 놓치는 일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니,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의 조사위원을 가스총을 쏘고 수갑을 채워요? 그래도 되는 겁니까?
당시에 이 문제 때문에 이제 감사원에서도 그 국방부하고 그다음에 의문사위원회에 대한 기관 감사를 한 적도 있었는데, 그만큼 의문사위원회 권한도 약했고 또 한편으로는 한시기구다 보니까는 그때만 버티면 된다 이런 의식이 기관에 팽배했던 것 같습니다.
예. 아하. 예. 그때 수사권이 부여된다면 무엇 뭐를 할 수 있는 거죠? 바로 그런 상황에서는?
저희들로서는 그 현장 목격자나 또 내지는 직간접적인 관련자들에 대한 진술에 많이 의존할 수밖에 없고요.
예.
두 번째는 당시 생산된 보고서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자료 입수와 관련된 부분인데, 저희들이 강력한 뭐 수사권을 주어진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임의수사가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철저하게 참고인이나 내지는 그 조사 대상 기관에 그 임의로 진술을 하거나 내지는 자료를 제출받는 거. 근데 부득이한 상황이 있을 때만이 이런 긴급한 경우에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서 유력한 진술을 확보하거나 유력한 증거를 확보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아. 예, 예. 그런데 뭐 지금 여당이나 정부의 입장은 우리나라 기본적인 형사사법체계의 근간을 흔든다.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전대 미문의 사건을 처해서 많은 국민들이 상처도 받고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유족들이 입었는데요.
예.
뭐 형사법상 뭐 전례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수사권 문제를 유야무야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300여 명의 인명이 눈앞에서 사망한 이 사건 역시도 전대미문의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나 이제 민간한테 줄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특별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위원회는 국가기구입니다.
예.
국가조사기관이고요.
예.
그래서 마치 민간인한테 이 자료를 줘서 이거를 어떻게 쓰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위원회가 만들어진 거는 국가기구가 되고 국가기구에서 일을 하는 분들은 그 법적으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진실화해위원회 같은 경우는 별정직 공무원이었었는데 공무원의 신분을 갖고 자료를 제출하더라도 위원회가 받는 것이지 개인이 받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오로지 조사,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한 증거로 사용하는 것이지 개인적으로 유용하거나 활용하는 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검찰이나 경찰한테 그런 수사권이나 이런 걸 부여하는 것은 인권 침해 소지도 있기 때문에 강제 수사권을 아무에게나 주면 인권 침해가 벌어질 수도 있다. 이런 우려 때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건 어떻게 보세요?
이미 의문사위원회하고 진실화해위원회, 그다음에 각 기관별로 경찰, 국방부, 국정원의 기관 과거사위원회 경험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민간이 소위 이 위원회에 들어가서 일을 하더라도 최대한 기관에 대한 나름대로 그 기본적인 관점이나 인식을 갖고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리고 없는 사실을 만들거나 또 있는 사실을 또 부풀리거나 그러지 않고 있는 사실관계들을 그대로 그 조사를 하기 때문에 인권 침해라든가 내지는 형사소송법의 근간을 흔든다 이런 부분들은 이 특별법 내지는 수사권과 관련된 이 본질을 좀 흐리는 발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또 하나 이제 여당의 대안이 이 상설특검을 도입하거나 아니면 현직 검사 중에 특임 검사를 지명한다 이런 안을 통해서 지금 이제 민간인으로 구성되는 그 세월호 진상조사위원회가 조사를 하다가 이건 좀 수사가 필요하다 싶은 것은 그 특검한테 의뢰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공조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펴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현재 검경 합수부나 광주 인천지검이 이 사건 관련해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분들은 범죄 혐의만 있는 것만을 지금 수사 대상으로 삼고 있고 또 원인이나 배경이나 이런 조사에 대해서는 사실상 워낙 조사 대상이 광범위하기 때문에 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예. 아하. 예, 예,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거를 특검이나 특임검사로 하자 이런 안도 있지만 특검 같은 경우에도 2, 3개월 한시기구로 해서 했을 때도 여전히 범죄 혐의만 있는 한정된 조사 범위만을 가지고 수사를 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생각하는 이 전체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데는 한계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아하. 예, 예. 예. 범죄 혐의에만 국한돼서는 안 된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100보를 양보해서 세월호의 그 참사 유족이나 이런 분들이 추천하는 분으로 특검을 임명하면 이런 것도 안 되겠습니까?
사실 저희들이 그런 말씀도 듣는데 이 특별법에 대한 위원회 구성 역시도 유족이 추천하는 위원장과 위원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실효성이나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에는 위원회에서 정상적으로 그 위원들 구성과 위원장 구성을 하고 여기서 제반 관련된 사건에 대한 조사를 수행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예. 아, 그분들에게 수사권을 부여하는 것, 그것이 그냥 정답이다, 이 말씀이군요. 네.
예, 예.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과거 진실화해위원회 또 의문사 진상규명위원회에서 활동하셨던 안경호 사구통일평화재단 사무국장이었습니다.